다시 해.
목적지는 호기만소.
내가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 힘내긴 해보자고.
이렇게 해야겠다.
해보겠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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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나오나? 아, 드디어 각 나오나? 질투 2개 썼고, 홀 썼고, 나태 썼네.
어, 현명한 판단이요.
가자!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가자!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합도 주네. 훌륭합니다. 질투가 안 나오는데, 어라? 맞나 저게?
혹들을 제거하겠소.
와, 안된다. 됐다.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우와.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이런, 아군 대열이 무너졌다.
40.
재정비를 해보는 게 좋아.
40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하면 되나? 가봅시다. 이렇게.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제발 부탁해, 메르소야. 나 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어. 와, 잘했다 그레고르. 와, 각 나오나? 요번엔 각 좀 보자. 부탁한다, 얘들아.
아?
부탁한다, 얘들아. 좋아, 이거지, 그지? 아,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와, 방금 좀 무서웠다. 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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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헛!
개무섭네, 진짜. 와, 이겼다, 그레고르. 이거지.
자, 맞서보죠.
5호 4 붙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야호! 이거 메르소가 막는다 저걸. 너무 좋다. 이제 끝내죠?
좋아, 간다.
놀라운 명령이네요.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
Good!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좋아요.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캬, 공격 이력 감소 6. 아, 0이네. 아, 그래요?
좋아, 간다.
잘 이겼다. 삐뚤어질 것 같은데 다음 턴이나 요번 턴쯤에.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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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최선을 다해보지. 아이씨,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
Good, good, good. Good, good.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이번 판은 깰 것 같다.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요 흐름 그대로 계속 가면 깨겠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돌려줘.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메르소 3. 이럴 수가. 회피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두 개밖에 없네. 안면 적중시? 그럴 일 어지간해서 없겠네. 사냥감 없는데.
증오가 뭐였지? 공격 레벨 증가, 방어 레벨 증가. 이렇게 가야겠네.
행동을 개시합니다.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공격 위력 낮춰! 안 맞지롱. 호, 이걸 이안면으로 맞추네. 어마무시한 녀석이잖아. 좋아요. 훌륭했다.
내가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 힘내긴 해보자고.
내 집이다. 어? 메르소 속도 엄청 빠르네. 좋았다. 내 집이다 맞고요. 또 틀어막기 가야죠. 개같이 틀어막아야지.
혹들을 제거하겠소.
무서웠다.
와, 1208. 1200선 무너졌고요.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아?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증오. 합승리 시, 합패배 시, 선정료 시 신속. 됐고. 질투가 없네.
좋아, 간다.
와, 좀 있으면은 세 자리 간다. 가자, 세 자리. 가자, 세 자리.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깼다. 휴.
걱정 마시오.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왔고. 다시 보니까 뺏을 거 다 뺏어주고.
먼저 간다.
이번 턴에 700선 가자. 아! 헉. 이런. 이렇게 막히네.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
히스클리프는 어디 있어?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
에? 아, 코인 이력 플러스 1. 와, 빡센데? 오, 줄었다. 왜 줄었지? 끝내자, 이번에. 가자!
먼저 간다.
가자, 가자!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저택을 안내해주지. 좋아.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저거 저택 안내나무였잖아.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나의 손으로 잘라낼 수 있다면.
자, 끝나갑니다. 이대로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뭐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한 턴에 200 정도 잡아서 한 4턴 내지 3턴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흐트러짐 그게 있구나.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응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와, 빡세네요.
아, 이런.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좀 빡세네. 하, 왜 이렇게 빡세지?
먼저 간다.
와우, 쉣. 개 놀랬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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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그죠?
흐트, 아, 흐트! 흐트 언제쯤? 흐트, 어잉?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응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흐트, 흐트, 흐트 아니냐? 뭐지?
아, 이런.
일단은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얘는 속도 빠른데.
혹들을 제거하겠소.
끝내주십시오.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흐트! 좋아요. 왜 안 흐트러지나 했네. 원래 전턴에 흐트러져가지고 요번 턴에 딜 제대로 못 넣어가지고 다음 턴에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어야 되는데 다행이네요. 뭔가 흐트선이 이상하게 보였나봐요.
아?
끝이다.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끝났다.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끝 안 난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요렇게?
행동을 개시합니다.
요렇게 넣어도 상관없을 듯? 아, 이 데미지 들어가는 게 지금 그거구나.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규정대로.
좋아.
않아요.
와, 드디어 잡았다.
고의 파괴 성공했어. 계속 몰아붙이자고.
와, 드디어 잡았다. 우와, 쉣.
저희가 해낸 거예요? 다행이에요.
좀 있으면 레벨업 하겠네. 10턴이네 클리어? 묻힌 건가?